안에까지 익었을 것 같은데. 이거 보여줘. 고기 예쁘게 담았는데 다 엎었어요. 넘어졌어. <gasps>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별이 내린 밤하늘 걷다 시가 담긴 골목을 따라 내 속에 널 그려본다. 네가 있어 다시 숨쉰다. 너로 인해 나는 숨쉰다. 네가 있어 난 행복한다.
아까 막 저 촬영하는 거 구경하시고 그랬거든요, 옆에서.
예.
<laughs> 제 김치물 하나 샀더니 또 저희 집 만두가 3개예요.
네가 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아 남쪽 밤하늘에 별이 참 많.
안녕하세요, 채가입니다. 오늘은 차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. 빗소리 들리시죠? 비가 많이 와서 밖에는 못 나가고 스텔스 차박으로 하루 묵을 생각입니다. 비가 오면 꽃이 떨어지잖아요. 꽃 구경하려고요. 차박 같이 하실래요? 오늘은 비 오니까 라면을 먹어야 되겠어요. 우와, 냄새. 5분이 지났어요.
단무지 사왔어요. 단무지랑 같이 먹으니까 중국집에서 짬뽕 먹는 것 같아요.
You were just standing there with the wind in your golden hair. Didn't know your name, but I could feel it with every heartbeat. Every time that our eyes would meet, didn't know back then. And even in my wildest dreams.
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. 그래서 문 닫아버렸어요. 응? 라면 하나는 역시 부족해요.
Misty mountains, dusty roads ahead.
급하게 오느라고 뭘 아무것도 못 사왔어요. 라면 먹으니까 목이 말라서 편의점으로 얼른 가고 있습니다. 뒤에 목포대교예요. 안 보인다. 목포대교예요. 바다도 보고 좋네요, 오늘.
I can touch a stream of gold above, breaking through with hope of light enough, giving peace of mind to those of us who try. Try to make a way.
아이고. 뭐야, 더워.
I can hear you say, let the sunshine
완전 많이 사버렸어요. <laughs> 아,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얼른 가서 야경을 즐겨야겠습니다.
come again.
너 뭐해 거기서?
Let the heat find all the frozen.
아, 귀여워.
Let the force in.
<laughs>
And I am above,
귀여워.
above. I feel.
만두가 먹고 싶어서 고기만두를 샀거든요. 근데 옆에 김치만두가 있는 거예요. 김치만두 완전 좋아하거든요. 고기만두 하나, 김치만두를 하나 샀더니 2+1이에요. 김치만두를 하나 더 <laughs> 가지고 왔어요. 그래봤자 몇 알 안 들어있으니까. 몇 개 들었지? 아, 뭐야! 4개밖에 안 들었네? 오늘 이거 다 먹습니다. <laughs> 미니가 코팅력이 좋아가지고요. 밑에 잘 안 붙더라고요. 얘도 구워야겠다. 감성만두다. 맛있는 소리. 김나요. 뭐야. 미쳤어. 진짜 맛있어. 드디어 마십니다. 아. 매콤해. 진짜 맛있어. 그냥 잘 수 없죠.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어요. 바로쿡에다가 넣어서 한번 먹어보려고. 바닥에 놓겠습니다. 이제 기다려줘야 돼요. 헉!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원래 이거 지퍼가 안 열려야 되는. 진짜 깜짝 놀랐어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순대 못 먹을 뻔. 아, 뜨거. 우와, 대박인데? 엄청 뜨거워요. 바로쿡이 진짜 좋아요. 완전 찰 순대. 그냥 먹을 수 없다. 나는 먹으러 온 것 같네.
The longer I waited, the more that
아까 편의점 갔다가 새로운 맛이 나왔는데 옥수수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찰옥수수 맛이래요. 진짜 잘 만들었다. 진짜 같아. 예전에 꼬깔콘 달콤한 맛 있었잖아요. 거기에서 덜 달콤하고 고소한 게 더 고소해졌어요. 아무튼 맛있네요. 이거 완전 그냥 맥주 안주인데요?
Out the window,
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양쪽에 차들이 다 나가서 지금 정말 조용해요.
smoke in my eyes.
저는 영화 마저 보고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.
I can hear the wind
내일 만나요.
It's always been
안녕.
back of my mind. Early blue morning, when everything's cold, I see you running, all covered in gold.
어제 비가 와가지고 미끄러워서 출입 통제가 됐나 봐요. 못 들어간대요. 오늘 아침은 간단히 먹겠습니다. 목포해양대학교 근처에 로컬들 분들이 많이 다니는 뷰 맛집이 있어요. 제가 차박을 하면서 하루를 묵어봤는데요. 연령층이 정말 다양하게 오셔서 차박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조용히 있다가 갈 수 있었어요. 벚꽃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거든요. 꽃 구경도 많이 했고 조용히 꽃길도 걸어 다니고 좋았어요. 꽃이 떨어지기 전에 한번 놀러 오셔서 꽃 구경도 하시고 바다 구경도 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채가하세요. 운전해야 되니까 안경 쓰고 가겠습니다.